주 찬송하는데 저 맑은
첫째는 천지와 만물 가운데 보여지는 하나님의 신성, 능력. 첫째는 질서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질서입니다. 여러분 세상 보지 말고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신성과 능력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질서. 가정의 질서를 지키시길 바랍니다. 교회의 질서를 지키시길 바랍니다. 직장의 질서를 지키셔야 돼요. 두 번째는 독특성입니다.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으로 독특하게 창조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우리를 독특하게 창조하시고 독특하게 계획하고 계시고 우리 가는 길을 독특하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조화입니다. 자연만큼 조화가 잘 됩니다. 이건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입니다. 이 풀 하나, 꽃 하나, 나무 모든 게 다 좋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질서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 독특성의 하나님. 세 번째, 조화의 하나님. 고난이라고 우리가 부르지만 그 고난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조화가 됩니다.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의 절대적 섭리 속에서 합력하여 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